오늘 본문의 시작인 이 12절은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서 갈릴리로 가셨다라는 말씀으로 시작합니다. 세례 요한이 헤롯에 의해서 붙잡혔다라는 이 소식을 들은 이후로 보입니다. 예수님보다 앞서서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했던 세례 요한에게 박해가 시작이 된 거죠. 13절을 보니까 그 후에 나사렛을 떠나서 가버나움에 가셔서 사셨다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이 표현이 참 되게 독특한 것 같습니다. 보통 우리는 예수님이 복음을 전하면서 순회, 즉 돌아다니신 것으로 알지 않습니까? 그런데 마태는 오늘 예수님이 가버나움에 가셔서요, 사셨다, 거기에 머물러서 거기에 거주하셨다, 그들 거기에 있는 사람들과 함께 하셨다라는 의미로 사셨다라는 단어를 아주 의미심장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사실요, 이 예수님이 오늘 이 가버나움으로 옮겨가시는 이 본문의 앞서에서는 아주 유명한 사건이 나오는 단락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광야에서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신 장면이죠. 그곳에서 메시아로서의 소명을 확인하시고 또 광야에서 마귀의 시험을 통과했다면 이제 예수님은 이 메시아로서의 활동을 왕성하게 하셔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가 머지않아 이제 선거철이 다가오지 않습니까? 많은 분들이 공천되고 국회의원으로 나가려고 하시면서 어떤 분들은 주소를 옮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왜요? 자기가 지역 출마하는 지역구에서 살아야 되니까는, 그래야 거기서 활동할 수가 있으니까 그렇게 이주하지 않습니까? 자기에게 유리한 지역에 살면서 자기의 정치적인 역량을 키워가려고 하는 것이겠죠. 그러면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메시아로서의 역량을 발휘하려면은 어느 곳이 더 좋으냐라는 거죠. 사실 갈릴리는 이스라엘의 북방에 있는 아주 변방 지역입니다. 그러니 사실은 예수님이 사역의 중심지는 이런 변방이었던 갈릴리가 아니라 어떤 성전이 있고 사람들이 모여드는 예루살렘이 더 적절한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 중심지가 아닌 변방으로 자리를 옮기신 겁니다. 잠시 머물기 위해서 가신 것이 아니라 거기서 사시러 가신 거죠. 왜 그랬을까요, 여러분? 왜요? 오늘 본문의 첫 줄은 예수께서 요한이 잡혔음을 들으시고 라고 시작해서 우리로 하여금 이런 생각을 하게 할 수 있습니다. 아, 세례 요한이 잡혔으니까 예수님도 잡힐 게 무서워서 갈릴리로 도망가신 건가? 잠시 피신하신 건가? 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께서 공생애 3년을 마치시고 십자가에 달리시기 위해서는 제자들이 가지 말자고 말리는데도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십니다. 그러면 사실은 이 논리는 맞지 않겠죠. 설득력이 좀 떨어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활동하시는 이 시대는 로마가 이스라엘을 식민 정치하던 시대입니다. 로마의 폭정에 시달리는 유대 사회였죠. 그런 세상을 살아야 되는 힘없고 나약한 일반 백성들의 현실은 사실은 너무나 가혹하고 처참했습니다. 그들에게 부과되던 세금은 로마에서 주어지는 세금에 더하기 또 그 세금을 걷는 사람들이 폭리를 취해서 적게는 40%, 자기 소득의 40%, 많게는 70%까지 세금을 내야 되는 그런 어려운 그런 상황에 치닫고 있었던 거죠. 헐벗고 굶주린 가난한 이들의 삶이 점점 많아지고 점점 더 삶이 나락으로 떨어지는 그런 형편이 이 유대 사회에 만연해 있었던 겁니다. 사실 우리도 이 땅을 살아간다는 것이 이들처럼 힘겹고 어려운 일이겠죠. 하루 벌어서 하루 먹고 사는 것, 내일은 과연 올 것인가 라고 물을 수밖에 없는 그런 암담한 삶이라는 것, 그것이 우리에겐 고통일 수밖에 없습니다. 더욱이 한 끼 걱정을 해야 되는 사람들에게 가난이란 말은 결코 낭만적으로 들리지는 않을 겁니다. 그런데 마태의 눈에는 예수님이 예루살렘을 떠나서 갈릴리에 가버나움에 가시는 모습을 보았던 겁니다. 그의 눈에 뭐가 보였기 때문일까요? 아마 이것이 아닐까요, 여러분? 로마 식민지로 다 함께 힘들어하던 그때에 유대의 변방이었던 갈릴리 부근은 더 가난하고 더 불쌍하고 더 어려운 사람들이 모여든 그곳이었죠. 그런데 그곳에 메시아로서의 소명을 받은 예수님께서 향하신 겁니다. 왜요? 그들의 형편을 긍휼히 여기셨기 때문이죠. 메시아, 하나님은 그런 분이신 거죠. 하나님, 구원자가 찾아가는 곳은 바로 그런 곳임을 나타내는 사건입니다. 여러분, 이 땅에서 가난해서 하늘의 것으로 채워주지 않으면 안 되는 사람들입니다. 하늘의 위로가 아니면은 이 땅에서의 슬픈 눈물이 마를 날이 없는 사람들을 찾아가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의 구원자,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마태는 이어지는 14절에서 이 걸음이야말로 이사야를 통해서 주셨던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는 것이었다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5절과 16절에서 이 이사야의 예언을 인용하고 있죠. 이사야서 9장 1절의 말씀을 인용하고 있는 겁니다. 전에 고통받던 그런 자들에게 흑암이 없을 거라고, 그리고 그들이 큰 빛을 보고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자들에게 빛이 비추게 될 것임을 다시 반복해서 인용하고 있는 거죠. 이 인용된 이사야의 예언은 이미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요, 900년 전의 예언입니다.
아마도 히스기야 왕 때로 추정되고 있는데요. 이때에 이 유다라는 나라의 시국이 어땠냐면은요, 주변에 있는 가장 강한 나라였던 아람이라는 국가가 유다의 형제 국가였던 북이스라엘과 연합군을 형성해서요, 이 남유다를 치러 내려오는 겁니다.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여러분? 강한 나라가, 그것도 형제였던 이 나라가 자기들을 치러 내려온 그 위협 가운데 있었던 겁니다. 내부적으로는 그런 국가적 위기에도 불구하고 기득권을 가진 사람들이 오히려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서 가난한 사람들 것을 빼앗는 그런 아주 폭정이 난무하던 그런 시대였던 거죠. 그야말로 안팎으로 어둠이 짙게 드리워졌던 시대였습니다. 절망과 어둠이 뒤덮였던 세상이었죠. 그런데 이사야가 그 어둠의 세상에 하나님이 오셔서 빛을 비춰주시겠다라고 예언하신 거죠. 예수님이 오신 그때에도 갈릴리에는 여전히 흑암과 어두움에 덮여 있었습니다. 하지만 북측 변방의 이 가버나움을 향해서 걸어가시는 예수님의 이 걸음 안에서 마태는 이사야의 이 말씀을 떠올리며 어두운 그 땅에 예수님이 빛을 비추시며 가시는 그 모습을 보았던 거죠. 갈릴리를 영화롭게 하실 거라는 이사야가 전한 이 예언이 성취되는 것을 그는 보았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흔히 눈앞이 캄캄하다라는 말을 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언제 눈앞이 캄캄합니까? 밤이 되면 캄캄하죠. <laughs> 눈을 감으면 캄캄합니다. 그런 말로 이런 말을 쓰지 않는다는 것은 여러분들이 잘 아실 겁니다. 어떤 때 씁니까? 내 뜻이 좌절되거나 계획대로 되지 않을 때, 또는 어떤 가능성이나 소망이 없는 절망 앞에 맞닥뜨리게 될 때, 혹은 감당할 수 없는 두려움에 사로잡힐 때 사용하는 말이지 않습니까? 쉽게 예를 들면 자녀들이 어떤 대학이나 취업에 실패했을 때, 아니면 사업이 망할 때, 아니면 가난한 삶이 나아질 기미가 없을 때, 건강을 잃어버렸을 때 등 이런 여러저런 상황 속에서 우리는 눈앞이 캄캄해지는 이런 경험을 하게 됩니다. 그런 일들 앞에만 서게 되면 왜 그렇게 쉽게 어둠과 절망, 흑암에 사로잡히게 되고 마는 것일까요? 여기에 대한 성경의 답은 너무나 명확하고도 정확합니다. 바로 생명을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돈이 없어서, 건강이 없어서, 성공하지 못해서, 유명해지지 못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믿음이 없으니 막막하고 불행한 것이지요. 우리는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사실은 그런 상황이 조금 더 나아지고, 조금 그런 상황보다는 우리가 더 많은 것들을 소유하게 되고, 조금 더 어떤 유명해지거나 어떤 성취를 이룬다고 해도 그것만으로는 우리의 삶이 완전히 행복해질 수 없다는 것을요.
그리고 반대로 그런 것이 없다고 해도 불행해하면 안 되는 것인데도 여전히 우리는 불행해하고 있습니다. 괴로워하고 슬퍼합니다. 왜냐하면 죽음이 지배하는 이 어둠 속에 있기 때문이죠. 우리는 바로 이 지점에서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이 생명은 하나님께만 있는 것이며 예수야말로 생명이시기 때문입니다. 예수의 생명이 있는 곳에 어둠이 사라지는 거죠. 그래서 오늘 마태는 이 이사야의 말씀을 인용하면서 빛이 비치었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믿는 이 기독교 신앙은요, 어떤 나의 자아의 정체성을 발견하고 그래서 마음의 평안을 얻고 그리고 긍정적인 사고방식으로 삶이 윤택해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자고 우리가 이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아니라고요. 내 자신을 중심으로 이루어지는 나의 삶을 더 공고히 하고 강화시키는 것이 목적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믿는 거죠. 우리 스스로가 내 인생의 주인이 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인으로 받아들이고 그를 믿고 전적으로 의지하는 겁니다. 그러니 오히려 우리가 그렇게 지키고 싶어 했고 우리가 그렇게 든든하게 세워가고 싶어 했던 나의 삶이 때로는 무너져야 될 때가 있는 거고 깨버려야 할 때가 있는 것이죠. 이 사실을 모르는 그리스도인은 사실 아무도 없습니다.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죠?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 마스크를 쓰고라도 예배하러 나오신 거잖아요. 이미 들어왔고 이미 알고 있는 내용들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예수님을 알고 믿는다고 말하고는요, 그런 식으로 살아가고는 있지만 여전히 자기 자신을 위해 살아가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내가 정말 잘 서 있는지, 내가 이 믿음의 자리에 있는지를 어떻게 확인할 수가 있을까요, 여러분? 목사님이 시험을 봐서 평가해 주는 것도 아닌데요. 그죠? 우리는 뭔가 이렇게 좀 눈으로 드러나고 확인할 수 있는 걸로 내가 서 있는 자리를 확인하고 싶어 합니다. 작지만 어떻게 확인할 수 있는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좀 확인해 보려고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삶에 오늘 갈릴리에 빛을 비춰주러 가신 것처럼 나의 삶에 빛으로 오셨느냐를 물어봐야 합니다. 예수가 생명이시다, 모든 생명이 주께 있습니다 라는 이 고백은 예수 안에, 그 예수님의 그 생명 안에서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할 때에 나오는 말입니다. 이것은 예수 안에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과 능력이 있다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여러분, 가난하고 깨어지고 뒤틀려버린 아프고 상한 삶이 있습니다. 말 그대로 어두움이 가득한 것만 같은 그런 생을 살아가고 있을 때 그런 답답하고 어두운 그런 우리의 인생을 밝혀주는 그 예수님을 경험하는 것, 그러니까 어두워 보이는 내 인생의 빛으로 오신 그 예수님을 만나는 것, 그것을 경험하는 것이 바로 진정한 예수 믿는 것이죠. 뭐라고 딱히 분명하게 말할 수는 없는 것 같은데, 여전히 내 상황은 변하고 있지는 않은데 내가 어두움에 잠기지 아니하고 오히려 내 입에서 찬양이 터져나오고 불평과 불만이 아니라 감사가 외쳐지는 이 경험이 바로 기독교 신앙이 말하고 있는 믿음의 증거입니다. 예수의 생명이 나의 영혼과 삶을 비춰주지 못하면, 내가 그 예수를 믿지 못하면 우리는 어두움에 갇혀버릴 수밖에 없습니다. 두려움에 사로잡히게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 어둠을 밝혀주시는 빛 대신 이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무엇을 말하는 걸까요? 어둠에 짓눌려 살아가던 갈릴리 주변의 사람들에게 찾아오셨던 예수님께서 하신 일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17절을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습니다. 이때부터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하여 이르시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무슨 말입니까? 어두운 우리의 삶에, 어두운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였으니, 천국이 가까이 왔으니 뭐 하라고요? 회개하라고. 여러분, 회개를 어떻게 이해하십니까? 보통은 하나님 나 이거 잘못했습니다, 죄를 고백하는 회개로 기억하시죠? 맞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하나님 앞에 나와 회개해야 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이 말씀을 근거로 생각해 보면은 또 다른 의미, 더 확장된 의미의 회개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냥 죄를 고백하고 뉘우치는 거면 어떻게 말씀하셔야 됩니까? 하나님의 심판이 여러분들에게 임하여 벌할 것이니 빨리 그 죄를 회개해라 라고 말씀하셔야죠. 그런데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의 천국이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다는 것은 예수님의 빛이 임하는 거죠. 하나님의 다스리심이 임하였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인간의 삶이 짓눌려져 있고 정말 이 죄악이 관영한 세상에서 비밀스럽고 신비스러운 방식으로 이 예수님 안에서 이제 이 어두움들을 다스리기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다는 것은 하나님의 통치가 임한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지금 대한민국에 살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정치제도는 자유민주주의입니다. 이 국가를 통치하는 방식 아래서 우리가 그 방식에 맞춰서 살아가는 것 아닙니까? 내가 거부하고 싶어도 그 방식 아래서 살아가기 때문에 그 통치 방식에 우리의 삶이 제한되어 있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 어두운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요? 그 하나님의 통치하시는 방식, 하나님의 나라의 방식으로 우리가 살아가야 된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죠. 그 하나님의 나라의 통치 방식은 무엇입니까? 불의함이 없는 공평과 정의이신 하나님의 통치이죠. 예수님이 이것을 선포하신 겁니다. 불의한 그 땅에 의로우신 하나님의 통치가 시작된 거죠. 현실적으로는 그 갈릴리의 현실적으로는 로마의 어떤 정치 세력이나 유대의 권력자들이 불의하게 다스리던 그 시대를 말씀하시는 거였습니다. 그들은 그래서 예수님을 싫어한 겁니다. 그들의 모든 이 기득권들을 부정하고 그런 삶의 방식을 불의하다고 악한 것이라고 예수님이 들춰내고 있으니 그들의 입장에선 예수님이 좋을 리가 없죠. 그래서 그들이 선택한 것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인 겁니다. 우리가 해야 될 것 너무나 분명하지 않습니까? 우리의 삶에 예수님의 빛이 비춰진다면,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다면은 우리는 그 하나님의 통치에, 하나님의 나라의 방식에 맞춰 살아가야 되는 겁니다. 그래야 우리가 천국 백성인 거죠. 그래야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인 거 아니겠습니까? 예수님이 그렇게 살아가시지 않았습니까? 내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여 주시옵소서. 그 예수님처럼 우리는 살아가야 되는 겁니다. 이것이 성경이 말하고 있는 메타노이아, 회개인 것이죠. 죄를 고백하고 죄에서 돌이키는 것을 포함해서 지금 내가 살아가고 있던 내 삶을 다스리고 있던 그런 삶의 방식에서 벗어나는 겁니다. 그리고 돌아가는 겁니다. 어디로요? 하나님 나라의 통치로요. 하나님이 다스리는 방법으로요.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 그것이 진정한 회개인 것입니다. 하나님, 나 잘못했어요. 용서해 주세요. 여기서 멈추는 게 아니라 내 삶의 모든 것들, 나의 전 인격이 이 하나님의 통치 아래 들어가는 것이 진정하고도 완전한 회개인 것이죠. 여러분들에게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회개의 삶을 살아오셨습니까? 아니, 어떤 회개의 삶을 이제 살고 싶으십니까? 여러분들에게 예수님의 빛이 여러분들의 삶으로 비춰오면서 여러분들은 과연 어떻게 반응하면서 살아가십니까? 아니, 어떻게 반응하면서 살고 싶으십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세상을 바라보고 세상을 이해하는 눈은 어떻습니까? 예수님이 비춰주시는 그 빛으로 보고 계십니까?
여러분들의 마음에 수만 가지 감정과 가치 판단이 있죠. 그 안에는 증오도 있고 미움도 있고 시기도 있고 질투도 있고 욕망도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 어떻게 다루십니까? 예수님의 빛 안에서 그것을 다루고 계십니까? 나와 관계없는 사람들을 향해서 무관심하는 그 마음은 또 어떻습니까? 원망하고 불평하고 두려워하는 마음도 있죠. 그것은 과연 어떻게 다루고 계십니까? 미워하는 사람들을 대하는 방식은요? 연약하고 가난한 사람들을 대하는 방식은 어떻습니까? 여전히 나보다 힘없고 연약한 사람들 향해서 나의 말씨가 날카롭고 매정하지는 않습니까? 돈이 되지 않는 세상을, 성공을 우러러보지 않고 살아도 여러분 괜찮겠습니까? 혹시 세상이 말하는 그 권세가 부러워서 속상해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정말 그런 것들이 다 없어도 여러분 괜찮겠습니까? 만약 우리가 더 이상 세상의 부와 명예와 성공에 주눅들지 않고 의연할 수 있다면, 이전까지 내 삶의 경험과 내가 가장 중요하다고 여기는 이 가치관들을 따르지 아니하고 말씀이 이끄시는 대로 살아가고 있다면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회개의 삶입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이 그런 회개의 삶을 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문제는 쉽지 않다는 거죠. 쉽지 않습니다. 어렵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따르며 사는 것이 결코 쉬운 길이 아닙니다. 내 힘과 내 의지로는 내 안에 있는 이 죄의 본성을 거스릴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고 성경은 우리의 본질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런 존재입니다. 아무리 발버둥 쳐도 날아오르려고 해도 날 수 없는 그런 존재이죠. 그런데 그런 우리에게 어떻게 이런 회개의 삶이 가능할까요? 우리가 할 수 없다면 할 수 있는 그분이 하시면 되잖아요. 하나님이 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분의 빛이 비춰주는 겁니다. 갈릴리로, 가버나움으로 예수님이 가신 것처럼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우리의 어두운 삶에 예수님이 빛을 비춰주시며 찾아와 주십니다. 우리를 바꿔놓으시려 그런 삶을 살라고요. 그래서 우리는 그 빛을 향해 나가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이 하나님 통치의 기쁨을 찾는 것, 그렇게 성령께서 우리의 심령을 은혜로 바꿔주시도록 내 삶을 내어드리는 거죠. 그것이 예수님을 믿는 것이고 그 예수님을 믿는 것이 그 능력의 하나님을 믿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는 이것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에게 오신 구원자이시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예수를 믿고 따르는 것 말고는 우리에겐 다른 능력은 없습니다.
지난주에 제가 여러분들과 고린도 교회에 대해서 조금 나누었습니다. 그들은 은사가 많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회 안에는 바울파, 아볼로파, 게바파, 그리스도파 이렇게 패를 짓고 당을 나누고 서로가 미워하고 싸우고 너는 나보다 못하고 나는 너보다 더 좋아, 이런 오만함이 교회 안에 있었던 거죠. 바울은요, 이 고린도 교회의 모습이 너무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내 안에 있는 이 나를 변화시키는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것인데, 그리고 이제는 내 삶의 그런 방식이 아니라 하나님 통치의 방식으로 살아간다는 것인데, 예수님을 믿는다고 교회에 있으면서 사람들이 이렇게 팔을 짚고 싸워가는 모습을 보니까 다 자기 방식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왜 싸웁니까? 사람들이 왜 미워하고 갈등이 일어납니까? 나는 이렇게 하는 게 옳다고 생각하는데 너는 왜 그렇게 해? 여기서 시작하는 거 아닙니까? 자기 기준, 자기 가치관이 있으니까 그걸 내려놓지 않으니까 갈등과 미움과 싸움이 나는 거죠. 분노와 증오가 일어나는 겁니다. 나는 이렇게 생각하는 게 옳다고 생각하는데 왜 이렇게 하셨죠? 원망과 불평이 나오는 거죠. 내가 아니라, 우리가 아니라 주님이 주인이 되어야 되는 거죠. 이것이 절대적인 것입니다. 예수로 인해서 내가 부정되었다면, 예수의 십자가에서 내가 죽었다면 나와 다른 남이란 것이 존재할 수 없기 때문이죠. 제가 요즘 마음이 참 많이 무거운 시간들이 좀 길었습니다. 불편하고 불안하고 아프고 여러 가지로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근데 말씀을 준비하면서 생각해 보니까 그 이유를 찾았습니다. 제 마음에 미움이 너무 많이 자리를 잡는 어느 순간이 생겼더라고요. 목사님들이랑 같이 일을 하면서 왜 저 목사님은 저렇게밖에 안 하지? 나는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저 사람은 왜 이렇게 무관심하지? 도와줘야 되는데 왜 도와주지도 않지? 막 그런 것들을 보다 보니까 막 미움이 생겼습니다. 그러다 어떤 사건이 빵 터져가지고 나는 다시는 쳐다도 안 볼 거야. <laughs> 제가 그랬어요, 여러분. 죄송합니다. 막 미움이 생겼어요. 이거 다스리지를 못하더라고요. 그리고 내 의로움으로 막 일을 결정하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여러분, 참 무서운 게요, 제가 우리 홍천성결교회 담임 목사라는 걸 제가 여기서 발견했습니다. 제 마음에 미움이 생기고 제 마음이 하나님과의 관계, 하나님의 통치 안에 있지 않으니까, 하나님의 다스림 가운데 있지 않으니까 저의 그런 마음의 영향력이 교회와 성도들에게도 흘러가더라고요, 여러분. 제가 그런 마음으로 말씀을 전하니까 내가 그렇게 얘기하지 않았어도 그런 게 막 흘러가더라고요. 그래서 최근 몇 주 안에 막 여러분들이 다 모르시는 <laughs> 내용이겠지만 별의별 일들이 많습니다. 이런 말 저런 말, 이런 다툼 저런 미움들 막 우후죽순 막 올라오는 겁니다, 여러분. 너무 마음이 아프고 슬펐습니다. 근데 그게 나 때문이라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준비하면서 회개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내가 하나님의 통치 안에 있지 않았군요. 하나님의 나라의 방식으로 살지 않았군요. 내가 이 교회를 망가뜨리고 있었군요. 성도들에게 악한 영향을 끼치고 있었군요. 하나님 용서해 주십시오. 그리고 이 시간에 여러분들께 용서를 구합니다. 여러분, 복음은 우리를 살리는 소식입니다. 복음은 세상을 구원합니다. 죽음에서 삶으로 건져내었으니, 그러므로 나를 변화시킬 수 없다면은 그것은 복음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예수를 믿으면서도 여전히 세계관이나 가치관이 하나님의 나라의 방식대로 맞춰지지 않는다면, 살아가는 목적이 그리고 살아가는 그 힘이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라면은 여러분들이 두려워하는 그 힘이, 그 이유가 세상의 힘이라면, 반대로 예수 그리스도가 내게 기쁨의 근원이 될 수 없다면 우리의 마음에 뭐가 있는지를, 나는 어떤 나라에 어떤 통치 아래 살아가고 있는지 돌아봐야 될 때입니다. 여러분, 성경은 말합니다. 아니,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세상의 빛이다 라고 말이죠. 그리고 그 빛을 우리에게 비춰주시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구원자이신 예수님의 빛이 이 어둠의 땅을 비추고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그럴 수는 없는 거라고, 그런 일은 있을 수 없다고, 나는 이 정도밖에 이렇게 할 수밖에 없다라고 말하지 마십시오. 진정한 회개를 이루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나의 삶의 방식에서 돌이켜 복음을 믿고 그 하나님의 나라의 통치 방식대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변화될 수 없고 나아질 수 없다는 이 절망의 속삭임에 귀 기울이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나는 원래 이럴 수밖에 없는 사람이라는 자기 중심적인 삶에서도 묶여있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원망과 불평의 길에서, 미움의 길에서 벗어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그러기 위해서 오신 겁니다. 주님이 그러기 위해서 갈릴리로 가신 것처럼 주님이 그러기 위해서 어두움에 사로잡혀 있는 우리의 삶에 지금 와서 빛을 비춰주시는 거죠. 그것을 믿고 사는 것, 그것이 진정한 회개의 삶입니다.
주님을 믿고 주님의 말씀을 힘으로 삼으며 살아가는 것, 그것이 진정한 믿음이겠죠. 그 믿음의 길 위에서만 빛 대신 이 주님의 능력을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라고 우리를 부르신 겁니다. 그것을 경험하며 사는 것이 신자의 삶인 것이죠. 여러분, 오늘 본문 뒤에 우리가 잘 아는 유명한 사건이 나옵니다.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희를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겠다. 예수님의 이 말을 듣고 베드로와 안드레가 모든 것을 뒤로하고 예수님을 따라 나섰습니다. 오늘 우리가 나눈 말씀과 적용해보면 이렇게 적용해 볼 수 있겠죠. 베드로와 안드레는 물고기를 낚는 방법으로 사는 것이 최선이라고 생각했던 겁니다. 그들에게는 그것이 사는 방법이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살 방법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예수님을 만나고 그들이 살아가는 삶의 방식이 바뀐 겁니다. 그냥 세상 부귀영화 내버린 게 아닙니다. 본질적으로 삶의 방식이 바뀌니까 그렇게 할 수가 있었던 겁니다. 그냥 버리는 건 우리가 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10원짜리 한 장도 땅에 떨어지면 아까워서 줍잖아요. 근데 어떻게 내가 하던 일을 버립니까? 그건 그냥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방식이 바뀌어야 되는 겁니다. 본질이 바뀌어야 할 수 있는 일이죠. 베드로와 안드레는 그렇게 바뀐 겁니다. 그것이 드러난 것이 뭡니까? 그들이 배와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를 쫓은 거죠. 그것은 삶의 방식이 바뀌었다는 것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이제는 물고기를 잡아야 산다는 이 삶의 방식에서 벗어나서 사람을 죽음으로부터 끌어올리시는 이 예수님을 저들의 인생의 길라잡이로 삼은 겁니다. 여러분들은 이제 어떻게 사시겠습니까? 배고픔과 죽음이라는 이 두려움에 내몰린 삶에서 벗어나보고 싶지 않습니까? 아니, 벗어나야만 합니다. 그러니 여러분, 우리 용기를 내어서 돌아섭시다. 용기를 내어서 세상이 그렇게 돌아서려는 우리에게 위협하고 우리를 두렵게 할지라도 용기를 내어서 돌아섭시다. 베드로와 안드레처럼 배와 그물을 던져버립시다. 그러면 구원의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여러분들의 삶을, 여러분들을 구원해 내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